큰 무대에서 떨리지 않는 방법. 큰 무대에서 떨리지 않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적일 수 있지만 몇 가지 전략과 연습을 통해 무대 경험이 더욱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. 여기 몇 가지 도움이 될 만한 팁이 있습니다. 자신을 잘 알기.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이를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신을 이해하면 무엇이 신경 쓰일지, 어떤 부분에서 도움이 필요한지 알게 됩니다. 준비와 연습. 무엇이든지 자주 반복하고 연습하는 것이 자신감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말이나 공연을 여러 차례 연습하면서 무대에서의 불안을 줄일 수 있습니다. 긍정적인 태도 유지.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자신의 무대 경험을 즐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류가 발생하더라도 긍정적으로 대처하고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. 심호흡 및 명상. 긴장감을 완화하고 무엇이든지 시작하기 전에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심호흡과 명상을 시도해 보세요. 대인관계 구축. 무대에서 떨리지 않기 위해서는 관객과의 연결이 중요합니다. 관객들과 눈을 마주치고 소통하는 것은 긴장을 덜어주며 무대에서 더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. 전문적인 도움. 공공연사나 퍼포머를 위한 코칭이나 교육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피드백을 받으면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자기관리. 충분한 휴식과 올바른 영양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건강한 상태에서 무대에 서면 더욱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전략들을 조합하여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. 시간이 지날수록 경험이 쌓여 무대에서의 긴장이 줄어들 것입니다.